어, 기업의 문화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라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직장 생활하는 게 재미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하죠.
어쩔 수 없이 하죠. 왜 재미가 없죠?
톱니바퀴처럼 사는 인생.
음. 그러니까 사장과 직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안 되니까 그 일단 좋은 분위기를 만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음. 그러면 정말 신나고 즐겁게 일하는 기업의 문화를 만들 수는 없는 건가요?
있겠죠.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저는 이 과제를 해결한다라고 하면 직원들은 주인 정신을 가지고 즐겁고 신나게 일을 할 거고 더 많은 성과를 낼 거다라는 거예요. 더 많은 성과를 내는데 그럼 결정적인 요인은 뭘까요? 더 많은 성과를 내게 하는 거예요. 직원들이 더 많은 성과를 내게 해야 돼요. 경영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맞습니까? 음, 어떻게 하면 직원들이 더 많은 성과를 낼까요?
많이 주면.
돈 많이 해서.
돈 많이 주면. 돈에 시달렸던 사람들은 돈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근데 돈이, 돈이 풍부한 사람들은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을까요?
네.
뭘까요?
인정.
인정받는 거? 오케이. 정말 사장님이 직원들을 진정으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직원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 주려고 하고 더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려고 하고 옷이 많은 장소를 제공하고 그러면서 생산성을 더 올릴 수 있도록 직원들을 극진하게 배려한다라고 하면 직원들이 좋아할까요?
네.
오케이. 자, 이제 나중에 그 얘기를 하겠지만 경영이라는 것이 사람과 자본과 기술이 섞여서 돌아가는 조직이 경영을 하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까요? 사람과 자본과 기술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예요? 사람이죠. 그럼 사람이 성과를 내는 가장 본질 아닐까요? 자본을 만지는 사람은 누구예요? 자본을 다루는 사람이 사람이에요. 기술을 다루는 것도 누가 해요? 그러면 성과를 내는 본질은 누가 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사람을 즐겁고 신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천국 같은 기업 문화를 만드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 그, 그렇지 않은가요?
네.
어떻게 하면 이 천국 같은 기업 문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 그 중에 가장 우선적인 것이 뭘까요? 직원들을 진정으로 배려하는 자세? 자, 근데 지금 기존의 조직들은 어떤 상태죠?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은 지금 어떤 상태예요?
솔직하게.
자, 직원들과 사장 간에 갈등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심해요? 심하지 않아요?
심해요.
대부분의 중소기업에 가보면 이게 그 불신이 가득 차 있어요. 직원들한테 불신이 가득 차 있어요. 자, 뭐 때문에 그럴까요?
소통이 안 돼서
소통이 안 돼서. 뭐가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서로의 마음과 마음이
오케이. 자, 불신이 만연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죠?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뭘까요? 문제가 어디에 있어요? 사장한테. 사장의 뭐에 문제가 있죠? 태도? 자세? 사장님의 태도와 자세가 어떤데?
자기만 이익,
강압적인 경우도 많고, 또
자기만 이익을 추구, 많이 추구하기 때문에
자기 혼자만 이익을 추구하고, 또 사장이 직원들을
배려를
개무시하는 경우가 있나요?
네.
사장이 직원들을 하찮은 인간이라고 비웃는 경우가 있나요?
그런 분도 있죠.
그렇죠, 있죠.
자, 사장이 이러거든요. 김건우. 아휴. 하, 제가 김건우를 부르고 김건우한테 이런 표정을 줬어요. 사장인 내가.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했죠. 본인한테. 뭐라고 했어요? 넌 요 모양 요 꼴밖에 안 되냐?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나요?
네.
하... 자, 우리 씨이오들은 직원들 앞에서 이런 표정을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지어요.
오케이. 자, 그런데 말은 안 했죠. 근데 커뮤니케이션은 됐나요?
네.
뭐라고 얘기했어요?
요, 요 모양.
아이고, 요 모양 요 꼴이냐. 너는 하찮은 인간이다. 왜 이따위밖에 안 되느냐 라고 얘기한 거죠. 오케이. 그럼 이런 모습을 중소기업 사장들이 직원들한테 여러 번 노출을 했다면 그 직원들은 일할 맛이 나겠죠?
맞아.
자, 우리 중소기업 사장들이 이런 태도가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이걸 고쳐야 될까요? 안 고쳐야 될까요?
고쳐야 돼요.
이게 안 고쳐지면 천국 같은 기업 문화 만들 수 있어요?
아니요, 지옥 같은 문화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씨이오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변해야 돼요.
변해야 돼요. 어떻게?
이 회사가 좋아지느냐 안 좋아지느냐를 좌우하는 절대적인 요소는 직원이다. 당신이 직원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다. 맞아요?
네.
씨이오에게 직원이 없다면 허수아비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럼 결과를 내는 사람이 누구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받들어야죠.
받들어야죠. 섬겨야죠. 오케이. 섬기는 일밖에 없어요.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근데 이론으로는 알 걸 아마 우리 중소기업 사장들이 이론으로는 이걸 알아요. 그쵸? 근데 이게 행동으로는 안 나와. 알고 있는 거하고 이걸 깨달아서 실천하는 거하고는 다른 문제 아닐까요?
다르죠.
어떻게 하면 이 중소기업 사장들이 변할 수 있을까요? 저는 중소기업 사장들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주 심각한 상태라고 생각해요. 자, 기철이 중소기업에 가서 일해봤지?
네. 네.
오케이. 왜, 왜, 왜 떠났지?
어, 많이.
이건 아니다 싶지?
네.
저는, 저는 그렇게 봐요. 지금 젊은 친구들이 중소기업에 못 가요. 왜 못 가느냐? 중소기업 사장들 하는 걸 보고 가서 기업 문화를 보면, 아, 진짜 내가 이거 이 언론에 담을래니까 이게 답답한데 엉터리야, 개판이야. 도대체가 환경이 나빠서가 문제가 아니에요. 자, 중소기업 사장들이, 어, 간부들이 직원들을 대하는 태도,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 이런 태도 면에서 너무 상식적이지 않은 경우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러면 젊은 친구들이 갔는데 경영자의 철학을 보거나 그, 그, 그 만들어진 문화를 보거나 소통하는 문화를 보거나 어울리는 문화를 보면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중소기업에 가서 사실은 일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자, 이거 누구의 책임이에요?
사장.
어, 사장님의 책임이에요. 그렇죠? 이걸 안 바꾸고 기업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법인 컨설팅을 한다, 법인 영업을 한다라고 하면 중소기업 사장들 이거 바꾸는 작업을 시켜줘야 돼. 그러니 뭘 해야 하라고? 세일즈대학 프로그램을 팔아야 돼. <laughs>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중소기업 사장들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잘 바뀌어가시는 사장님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거든요. 자, 제가 강의했던 모 회사도 뭐, 뭐 백오십억, 삼백억밖에 못 팔다가 저 대형 거래처 하나를 뚫었어요. 엄청나게 치밀한 전략을 가지고 대형 거래처를 하나 뚫었어요. 사 년 만에 그 대형 거래처 한 거래처에서 매출이 육백억이 나오니까 매출이 바로 구백억으로 늘더라고요.
이게 기하급수적인 성장이에요. 그런데 그, 그 거래처가 우리 제, 우리가 제품을 잘 만들어서 제대로 만들어주니까 그 거래처가 이 제품도 만들어주세요 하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품도 만들어서 팔기 시작하는데 제품을 개발하는 데만 일 년이 걸렸어요. 엄청난 시행착오를 번복해서 실험 정신을 대단히 활용해가지고 자, 맛이 좋을 때까지 이 상품을 다시 개발하고 다시 개발하고 다시 개발하고 이런 작업을 그 업체하고 같이 했죠. 그래서 만들어냈더니 이제 매출액이 천오백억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순식간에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 시모식이 코스트코라는 그 회사에서 처음에 양재점이 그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코스트코 매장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시범적으로 납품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불티나게 잘 팔려나가고 인기가 좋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대한민국의 모든 코스트코에 다 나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됐어요? 자, 캐나다에서도 미국에서도 중국에서도 일본에서도 다 나갔어. 그래서 순식간에 그 얼마 안 되는 그 상품이 몇백 원짜리 상품인데 그게 사 년 만에 육백억이 팔린 거예요. 그리고 회사 전체 매출액은 구백억이 됐던 거예요. 그런데 신뢰가 있으니까 또, 또 상품을 만들어 달래요. 그 상품을 만들었는데 이제 없어서 못 팔아요. 너무 잘 만들어 놔가지고 없어서 못 팔아. 오케이. 이거 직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잘 되게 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일이죠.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직원들하고 함께 토의하고 논의하고 소통 잘해서 자, 그들에게 충분히 배려해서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라고 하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중소기업 사장들이 천국 같은 기업 만드는, 문화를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하는 기업들이 별로 없어요. 중소기업 사장들이 변할 필요가 있어요. 전 그래서 이 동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많이 변해야 되니 적게 변해야 되니? 어떻게 하면 이게 가능할까? 어떻게 하면 이 중소기업 사장들을 변하게 할까? 저는 한 달 동안 좀 교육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 많이 울게. 내가 잘못한 게 진짜 많구나, 진짜 후회하고 반성하고 이러는 작업을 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가서 진짜 직원들한테 어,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 명 한 명한테 진짜 진심으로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이러면서 개선해 나가는 작업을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그들 속에 쌓여, 쌓여 있는 불신의 앙금들이 없어지고 사장님이 이렇게 변하려고 했으니 우리도 한번 같이 노력을 해보자라는 걸 끌어낼 수 있는 게 아닐까요? 세계적인 회사들은 자율이라는 걸 주거든요. 알아서 자율적으로 일하게 문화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회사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회사가 돼요. 그래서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회사는 자율이 있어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회사들, 그 천국 같은 기업 문화를 만들지 못하는 회사는 강압적으로 일을 해요.
자, 노자처럼 이끌고 공자처럼 행하라라는 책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왔지요. 자, 일류 리더는 함께 일하고, 이류 리더는 끌고 가고, 삼류 리더는 몰고 가고, 사류 리더는 패면서 간대요. <laughs> 패면서 간대요. 우리 지금 중소기업은 어떤가요? 이 문화가 바뀔 필요가 있을까요? 함께 가는 문화. 그러려면 필요한 게 뭐예요? 소통 잘하는 거? 이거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서로가 불만 있는 거 얘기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죠.
근데 하는 문화가 있어요? 이런 걸 할 수 있는 회사가 있나요? 이런 얘기조차 못해요. 사장님 이게 문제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회사가 없어요. 그러니 사장님이 안 바뀌니 기업은 좋아지지 않는 거죠. 오케이. 천국 같은 기업 문화 만드는 일을 하려면 사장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것이 된다면 사실은 우리 젊은 친구들도 환경이 좀 열악하더라도 중소기업에 가서 일할 수 있죠. 왜? 재미있으니까. 그러지 않을까요?